캐나다 최초 은행으로 잘 알려진 뱅크 브 몬트리올이 미 서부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. 비모라는 애칭을 갖고 있는 뱅크 브 몬트리올은 지난주 LA 다운타운 인터 콘티넨타 로틀에서 아시안들을 대상으로 한 퍼시픽 림 고객 감사 연례 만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we are very very heavily influenced n making sure t h 1817년에 설립된 비모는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캐나다 4대 은행으로 성장했으며 최고의 서비스와 경영 노하우를 발판으로 미주 지역까지 진출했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뱅크 오브 웨스트를 인수하며 또 다른 도약의 발판을 다졌습니다. 비모는 또 이번 퍼스픽린 뱅킹 팀을 새롭게 편성해 미주에 거주하고 있는 아시안들의 재정 솔루션은 물론 자산 관리와 투자 관리 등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어, 그렇게 큰 은행이지만 저희는 손님 한분한 한 분마다 저희 개인 손님처럼 가족처럼 저희는 모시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저희 비모의 저희의 모토가 미 굿이에요. 시카고의 본사를 두고 있는 비모는 미주뿐 아니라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글로벌 은행으로 자산 규모는 미국 내 8위, 커머셜은 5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.